김시진 선수, 과거 삼성의 에이스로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선수죠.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스윙이 저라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거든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1루 쪽으로 흐릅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이 투수 대단한데요. 무쇠팔 최동원 선수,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사를 친 배진천 선수, 카리스마가 대단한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1루 쪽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아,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투수의 승부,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타격 7관왕을 기록.
쳤습니다. 1루 쪽 땅볼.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타격 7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구대성 선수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 승부 흥미진진하겠는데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스트라이크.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거든요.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가 따라가면서 잡아냈습니다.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장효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KBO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시즌 도루 84개라는 엄청난 기록을 갖고 있기도 하죠. 앞으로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타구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스트라이크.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겠는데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마운드에 오현택 선수입니다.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때렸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임팩트 순간에 힘을 실을 줄 아는데요, 이 선수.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손승락 선수가 이 경기를 끝내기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와일드한 투포, 강력한 패스트볼, 정교한 제구력으로 타자를 압도하는 마무리 투수 손승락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오바맨, 만능 스포츠맨 홍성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월드스타 전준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중견수 쪽 안타!
스윙이 날카로운데요. 배팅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여기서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왼쪽 헛스윙입니다.
투수 공이 좋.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땅볼. 아웃입니다. 아웃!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